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봐줘 빨리. 와! 구나무 정령! 진짜 도란맨? 진짜 도란맨? <laughs> 아이, 꼴등이래요. <laughs> 꼴등이래요. 뭐야, 이즈리얼 이성 됐는데? 그냥 이즈리얼 이성 만들어버리기.
아, 뭐야! 이성을 만들고 자빠졌네. 뭐라 한다, 뭐라 한다, 사람들이 뭐라 한다.
<laughs> 너무나도 재미나는 것. 누나, 나 1등 할게. 너는 제발 부디 꼴등 해줘. 이럴 겁나 한다. 마지막에 왔어. <laughs> 펭귄 달린다. <laughs> 여러분들 표정 뭐 안 보이죠? 저는 그냥 옆에서 다 보이거든요? <laughs> 그냥 입술 꼭 깨물고 이야, 어떻게든 아리 맞춰서 휴 다행이다 이러고 자빠졌네 그냥. 와, 진짜 너무 웃겨 죽겠다 진짜로. 이걸 나만 보네. 진짜 너무 아쉽다. 와, 이걸 나만 본다고? 진짜 나는 범죄자다. 개콘이 왜, 와, 나만 나왔어. 너무 웃겨 진짜로. 이즈리얼 궁 두 번 갈게. 한번 봐봐. 어때? 뭐야! 뭐야! 이 미친! 뭐야! 뭐야! 아! 하지마! 하지마! 아!
하나님! 한 번만 더. 블루 하나만 제발! 아!
아니 뭐야! 아! 뭐냐고! 버그 쓰지 마 진짜로. 빨리 죽어. 빨리 죽어! 7등 해주세요 바이퍼씨. 그래도 많이 샀다. 와, 얘 진짜 나이스 샷. 나무 정령 너무 좋아.